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성서정과 44번째입니다. 진정 높아지려면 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우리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 그러니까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나요? 베드로를 꾸짖으셨던 곳이죠. 그 가이사랴 빌립보를 떠나서 이제 갈릴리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그 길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당신이 겪으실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고 그들은 인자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3일 뒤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 아직 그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걸 예수님께 묻지를 못합니다. 이해하지 못했음에도. 왜냐하면 아마도 이걸 거예요. 며칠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하다가 사탄이라고 크게 혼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두려워서 아니면 겁나서 말을 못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갈릴리를 지나서 가버나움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묻습니다. 너희들 오는 길에 무엇을 두고 논쟁을 벌였느냐? 아마도 제자들이 오는 도중에 말다툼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논쟁을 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질문에 제자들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서로 누가 가장 높은가 이걸 두고선 논쟁했고 다퉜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대답을 못한 것은 아마도 제자들 역시 누가 가장 높은가 이걸 두고 논쟁한 게 좀 부끄러운 일이었던 거죠. 예수님에게 혼날 만한 일인 것 같기 때문에 아마 아무 말도 못했던 것 같아요. 제자들이 대답을 못하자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다른 모든 사람보다 나중이 되어야 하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무슨 논쟁을 했는지 알고 계셨던 거예요. 몰라서 물은 게 아니라 아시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가르치시려고 이제 물으신 거죠. 제자들은 누가 첫째가 될 것이냐 이걸 갖고 다퉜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이 첫째의 개념을 다시 정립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첫째가 제자들이 말하는 첫째 이거하고 개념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생각하는 첫째는 큰 권한을 갖고 지시를 하고 높은 사람으로 대접을 받는 모습, 이게 이제 첫째 모습이죠. 그게 첫째예요, 제자들에게 있어서. 그래서 제자들은 모두 이런 권한을 갖고, 첫째로서의 권한을 갖고 누군가에게 지시하며 대접받고 싶어서 첫째가 되려고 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어요. 메시아로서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다시 독립된 이스라엘을 세우면 자신들은 예수님 옆에서 높은 자리를 얻을 수 있을 거잖아요. 그걸 기대한 거예요. 그러니 누가 첫째냐? 이건 뭐예요? 누가 이제 독립된 나라에서 총리가 될 것이냐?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니까 다툼이 생기는 거죠. 그래도 넌 아니야 이러면서, 나야 이런 얘기 하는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넌 아니야. 그래도 넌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나머지 11명을 다 까면 이제 자기만 남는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 막 서로 서로 싸웠겠죠. 하지만 예수님이 생각하는 첫째는 뭡니까? 권한이 있기는커녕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모든 사람의 시중을 드는 종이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생각한 첫째하고는 개념이 정반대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의 이 개념으로의 첫째라고 하면 제자들이 지금 다툰 거는 뭘 갖고 다툰 거예요? 내가 가장 많이 시중 들겠다. 이제 이거 갖고 다툰 거예요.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 있겠다. 자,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첫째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의 첫째의 개념은 뭐였어요? 권한을 갖고 지시하고 대접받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모든 사람의 시중을 드는 종인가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왜 권력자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종을 첫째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이렇게 낮아져서 섬기는 종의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권력을 갖고 군림하시지 않았고 모든 사람의 종으로 행하셨잖아요. 예수님은 교만을 미워하시고 낮은 마음, 겸손을 기뻐하십니다. 교만은 사탄에게 속한 것이요, 겸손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높은 마음을 가진 자에게서 예수님을 발견할 수 없어요. 예수님은 교만하시지 않으니까요. 그분은 겸손하신 분이에요. 겸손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낮은 마음을 가진 자에게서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높은 마음을 가진 자에게서는 우리는 누구의 모습을 발견해요? 사탄의 모습을 발견하는 거죠. 마귀의 모습을 발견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 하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또 누구든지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여기서 어린이, 여기 어린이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어린이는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해하고 있는 어린이가 아니에요. 오늘날 어린이는 뭐죠? 어떻죠? 높임받고 대우받잖아요. 그런데 고대시대의 어린이는 인권도 없고 천대받는 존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말하는 어린이는 가장 낮은 자를 뜻합니다. 가장 낮은 자. 예수님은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 하나, 그러니까 인권도 없이 어른들의 심부름꾼 노릇을 하던 가장 낮은 자, 그 가장 낮은 자를 받아들이는 것은 바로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곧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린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곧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낮은 마음을 가진 자의 결국은 어떻습니까? 스스로 낮은 마음을 갖게 된 자는 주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높여주신다. 야고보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 앞에서 스스로를 낮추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그 높임이 우리가 기대하는 시점이 아닐 수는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반드시 스스로를 낮추는 자를 높이실 것이며 스스로를 높이는 자는 반드시 주님께서 낮추실 것입니다. 그 때와 그 구체적인 방식은 우리가 지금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우리를 높이셔야 할 때를 아시는 전능하신 주님이 스스로 낮추는 자를 모든 사람들 앞에서 높이 들어서 진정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실 것이라. 오늘 이 말씀, 주님은 낮은 마음을 가진 자를 기뻐하시고 높여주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잘 보여주는 예가 오늘 월요일 성서정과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 주일 본문은 아니고요. 월요일 성서정과 본문. 그러니까 여러분 내일 하실 본문이에요. 바로 나아만 장군 이야기입니다. 아까 우리 성경 이야기에서 좀 보셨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아람 왕의 군대 사령관이었어요. 아람에게 많은 승리를 가져다준 뛰어난 장군이었고 당대 최고의 장군이었습니다. 왕 다음으로 첫째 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병에 걸렸습니다. 나병은 악성 피부병인데다가 부정한 병으로 여겼던 병입니다.
지금 이 병으로 맘과 몸이 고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집의 여종이 아, 우리 주인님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을 제가 압니다 라고 소개하는 거예요. 이 여종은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포로였는데 그 여종은 이스라엘의 예언자가 이 피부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능력 있는 예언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예언자가 누구예요? 엘리사예요. 나아만 장군은 그 여종의 얘기를 듣고 그걸 귀담아 듣고 아람 왕에게 가서 내가 이스라엘을 좀 갔다 오겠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아람 왕은 또 친서를 줘서 이스라엘로 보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수준이 그래요. 병 고치러 갈 때 친서를 갖고 갑니다. 당시 아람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강한 나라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람의 군대 장관이 내가 이스라엘의 예언자를 만나겠다라고 하면 못 만날 리 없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이스라엘 왕이 아람 군대 장관을 왔을 때 쩔쩔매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만큼 나아만 장군의 위세가 대단했던 거죠. 지금 그런 그가 엘리사를 만나러 지금 찾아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찾아간 나아만이 기대한 장면은 뭐예요? 엘리사가 이미 마중 나와서 기다려요. 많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마중 나와서 기다리고 있다가 미리 마련된 장소로 이렇게 모시고 가고, 그 다음에 자기 상태를 이렇게 아주 정중하게 봐준 다음에 또 그럴듯한 퍼포먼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엘리사니까 용한 또 선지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럴듯한 퍼포먼스가 가미된 어떤 기도 뭐 이런 걸로 이제 자신의 병을 고치는 거죠. 이 군대 장관의 위세에 맞게. 그런데 지금 어땠습니까? 아니, 갔더니 아무도 안 나와 있어요. 아무도 안 나와 있고, 그러니까 예언자가 나오기는커녕 마중 나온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다음에 잠시 후에 심부름꾼 하나가 오더니 예언자의 말을 전해요. 딱 한마디. 요단강으로 가서 7번 씻으면 낫는데요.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은 화가 났어요. 그리고 그것을 떠나면서 이렇게 말했죠. 나는 적어도 엘리사가 밖으로 나와서 내 앞에 서서 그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병든 자리에 손을 얹고 문둥병을 고칠 줄 알았다. 다마스커스에 있는 아마나강이나 바르발강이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강보다 좋지 않으냐? 몸을 씻어서 병이 낫는다면 내가 그런 강에서 씻는 것이 낫겠다. 나아만이 크게 화를 내면서 발길을 돌린 거예요. 자, 지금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난 이유가 뭡니까? 바로 엘리사가 자기를 제대로 대접하지 않았다는 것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아만은 지금 높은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람 왕국의 지금 군대 사령관인데 이스라엘 왕도 너희 왕도 쩔쩔매는 사람인데 감히 나를 이렇게 성의 없이 대우한다고?
요단강에는 발을 담그지도 않고 돌아가려고 했어요. 우리나라에 강이 없어서 여기 왔는 줄 아느냐? 우리 강이 더 깨끗해, 더 커. 되게 유치해지고 있죠, 이제 점점. 아마도 이렇게 나아만이 그냥 돌아가면 이게 외교 문제로 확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나아만의 종들이 나와서 나아만을 말립니다. 이렇게 말하죠. 주인님, 만약 저 예언자가 그보다 더 큰 일을 하라고 했더라도 그대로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기껏해야 몸 씻으라는 건데 그 정도도 하지 못하겠습니까? 종들이 참 지혜롭죠. 그러고 보면 나아만은 이 종들 복이 있어요. 여종도 그렇게 얘기하죠. 지금 종들도 굉장히 지혜롭습니다. 이 종들은 지금 나아만이 여기에 온 목적을 말한 거예요. 당신은 지금 병 고치러 온 것 아니냐, 이 얘기거든요. 대접받으러 온 거냐? 병 고치러 온 거잖아요. 환자가 병 고치러 왔으면 처방받은 대로 하면 되지, 처방사의 태도를 문제 삼아가지고 처방을 안 따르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얘기한 거죠 지금. 나아만이 종들의 말을 듣고 자신이 환자라는 사실을 자각해요. 지금 자신이 여기에 온 이유는 병 고침 때문에 온 거잖아요. 근데 이걸 지금 완전히 잊어버리고 나를 성의 없이 대했다는 것에 화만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이제 좀 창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엘리사가 시킨 대로 요단강에 몸을 담급니다. 7번. 그랬더니 그 살결이 어린아이 살결처럼 깨끗해졌다, 이거예요. 그러고 보면 나아만도 꽤 괜찮은 사람이에요. 겸손함이 숨겨져 있었어요. 지금 종들의 말을 좀 듣고 있죠? 여러분, 이 나아만의 치유받는 모습을 한번 보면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에게 병을 고칠 수 있는 모든 여건이 다 마련되어 있어요. 병 고치는 의사인 엘리사 있었죠? 처방처인 요단강이 근처에 있었어요. 멀지 않아요. 게다가 처방은 매우 간단했습니다. 혼자 할 수 있는 거예요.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7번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고침받을 수 있는 여건이 모두 마련돼 있었지만 그는 전혀 고침받지 못할 수 있었습니다. 뭐 때문에요? 높은 마음 때문에, 교만한 마음 때문에. 나아만이 지금 고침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낮은 마음, 겸손함이었습니다. 겸손함이 없었다면 그는 고침받지 못했을 거예요.
이 겸손함, 낮은 마음, 이 겸손함이 치유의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겸손하다고 해서 갑자기 몸이 낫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겸손한 마음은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통로였어요. 나아만 안에 있는 이 겸손이 그를 하나님의 치유의 길로 인도한 거죠. 그래서 결국 낮은 마음이 그를 살린 겁니다. 자, 나아만의 모습에 여러분을 한번 비춰봅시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나는 낮은 마음을 가진 자인가? 아니면 높은 마음을 가진 자인가? 여러분이 정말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정확히 알려면 내가 나아만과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를 어땠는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 앞에서 나는 어떻게 반응했는가? 그러니까 나는 낮은 마음을 가졌는가? 높은 마음을 가졌는가? 여러분 속을 보지 마시고 여러분이 나아만처럼 내가 지금 무시받는 상황 같은 경우 내가 제대로 대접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람 앞에서 나는 지금 어떻게 반응했는가? 내가 나아만이라면 어땠을까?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한 자세를 가지려고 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십시오. 다 아멘 하시죠. 그리고 진짜 여러분 겸손하게 서고 싶어 하세요. 그 진심 맞아요. 여러분 중에 안 그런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런데 진정 겸손은 어디서 드러나야 되는 거냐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드러나는 게 진짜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다 그러려고 해요. 마음은 그러려고 해요. 의도는. 그러나 진짜 겸손은 있다면, 겸손이 있다면 사람 앞에서 정말 그게 나타나요. 우리가 낮은 마음을 가졌는지 높은 마음을 가졌는지 정확히 사람 관계에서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높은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은 나를 무시하는 사람 앞에서 나타나요. 나아만 보세요. 만일 엘리사가 나와가지고 자기를 친절히 맞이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럴듯하게 치유의식을 했다면 나아만은 아마 무릎 꿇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지금 이 신령한 예언자라는 사람이 자기를 성의 있게 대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기대한 것만큼 그렇게 대하지 않는 거예요. 심부름꾼 하나 띡 보내가지고서 말만 전해요. 뭐 사실 엘리사의 행동이 예의 있거나 성의가 있거나 이런 것은 아니었죠. 그건 아닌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요, 그렇더라도 나아만 장군의 마음에 정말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이 있었다면 이 엘리사의 태도가 사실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의 마음에 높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대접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됐던 겁니다. 우리 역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낮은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높은 마음이 있는지는 나를 무시하는 누군가에게 나는 어떻게 반응했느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마땅한 대접을 해주지 않고 친절도 보이지 않고 오히려 무례하게 대했을 때, 그때 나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여러분이 낮은 마음이 있다면 그럴 수 있지, 무슨 사정이 있었나 보다, 아니면 그래, 저 사람이 하는 말도 저렇게 대화하는 것도 사실은 내가 그렇게 받을 만한 일도 있었을 거야. 아마 이렇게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아들였다면 분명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마음을 보시고 그 상황을 보시고 여러분을 높여주시고 세우셨을 거예요. 아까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스스로 낮추는 자 주께서 높여주시거든요. 반면에 높은 마음으로 화를 내고 그렇게 대하는 사람을 더 미워하고 아니면 딱 단절하고 그러고 말았다면 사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어떤 은혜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가 그냥 방어막을 치는 거죠. 그냥 자기가 화풀이하고 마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단정짓고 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하나님이 높이시는 역사가 내게 역사할 기회를 차단하는 겁니다. 그건 동시에. 낮은 마음은, 겸손한 마음은 자신의 본질을 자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돼요. 사실 나아만의 경우라면, 아, 내가 단지 나는 그냥 문둥병자구나, 나병 환자구나, 이렇게 본질을 보는 것 말입니다. 내가 저 종보다, 내가 저 예언자보다 신분이 높고 전쟁 잘하고 능력이 뛰어나고, 그거 아무 소용없는 거잖아요. 본질은 지금 내가 환자라는 거예요. 나병 환자라는 겁니다. 그 앞에서 자신의 능력, 지위를 높여봤자 전혀 소용없는 일이죠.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자기의 병을 고치는데. 우리 역시 우리의 본질이 죄인이라는 걸 자각할 때 낮은 마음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이 왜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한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실존이, 여러분의 실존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회적 지위가 있고 우리가 어떻게 살더라도 우리의 본질은, 여러분의 본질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거 인식하라는 겁니다. 원래 높은 사람인데 낮추라는 게 아니에요. 원래 아무 병도 없는데 나병 환자처럼 행동하라는 게 아니에요. 나병 환자인 거를 인정하는 거죠. 나아만 입장에서는. 여러분은 그냥 죄인인 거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판단과 감정과 의지 모든 부분에서 오염된 존재 아닙니까? 우리들의 판단은 편견과 오류에 빠지기가 쉽고 우리의 감정은 자주 뒤틀려 있지 않습니까? 기뻐할 일에 기뻐하지 못하고 진짜 슬퍼할 일에는 덤덤한 모습을 보이고, 우리들의 의지는 또 어떻습니까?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 이렇게 우리의 지정의 모든 부분에서 손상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은 뭐밖에 없어요. 너를 부정해야 나를 따를 수 있다예요. 너의 생각으로, 너의 의지로, 너의 감정으로 나를 따르면 반드시 실패한다는 거죠. 그거 다 죄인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너의 생각으로 나를 판단하면 나를 못 따라온다는 거죠. 너의 감정만 갖고 나를 따라오려고 하면 중간에서 머문다는 거예요. 너의 의지 세 발짝 갔다가 머물 거라는 거예요. 나를 부정해야, 나 자신을 부정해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그래서 당연한 겁니다. 우리의 실체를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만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무시받는 상황에 일부러 갖다 놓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좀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런 일들을 겪잖아요. 이런 일을 겪으면 불쾌하고 이해가 안 되잖아요. 화가 나잖아요. 왜 주님은 내게 이런 불쾌한 상황에 놓이게 하실까? 이제 여러분 기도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질문도 한단 말이에요. 왜 누군가 나에게 이해되지 않고 용납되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하게 해서 나를 화나게 만들까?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답을 드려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높은 마음이 있음을 깨닫고 우리도 낮은 마음을 가짐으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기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병을 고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새 살을 돋게 하기 위해서요.
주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문둥병을 갖고 군대 장관 입네 하고 투구 쓰고 다니는 걸 원하시지 않고, 내가 환자임을, 나는 고침받을 수밖에 없는 자임을, 엘리사가 예언자가 자기보다 낮아 보이는 예언자가 심부름꾼 보내서 말했을 때 그걸 들을 수밖에 없는 자임을, 그걸 인정할 때 나는 새살이 돋고 정말 아름다운 피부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너 자신의 환자임을 인정하라. 낮은 자리로 가라. 본질을 인정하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불쾌하고 이해가 안 되는 상황, 무시받는 상황에 놓는 것, 그렇게 내려놓는 것으로 가게 하시는 거죠. 그 내려놓는 마음이 있어야 주님을 따르고, 진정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정말 믿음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높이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를 무시하거나 무례하게 대함으로 기분이 상하는 상황에 처할 때 기억하세요. 아, 지금 나에게 나 지금 수업 중이구나. 낮은 마음을 갖도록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수업 중이구나. 수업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 잘 받아야 되죠. 여러분 자녀들에게 얘기하잖아요. 수업 시간에 잘 들어라. 잘 따라해라. 하나님의 수업 시간 잘 따라하세요. 잘 배운 사람은 그만큼 성장하고 성장한 만큼 본인에게 큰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의 태도가 옳지 않기 때문에, 저 사람 태도가 옳지 않으니까 내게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겨버리면 내 안에 높아져 있는 마음이 깎여서 낮은 마음으로 변화될 기회를 차버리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는 영광스러운 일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무례하게 행한 사람, 그 사람의 옳지 않은 모습, 그건 주님이 따로 다루실 거예요. 그 사람의 문제는 그 사람의 몫으로 남겨두시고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마음만 생각하세요. 나의 높은 마음을 깎아 낮추시는 것에만 집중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포도나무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 이 하나님의 수업 시간에 잘 참여하셔서 온전히 낮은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낮은 마음을 가진 여러분을 하나님은 높이실 겁니다. 여기 있는 우리 포도나무 성도들 모두 이 낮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높임을 받고 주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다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 저도 이 나아만 장군과 같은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런 시간이 기억납니다. 저를 무시하고 무례하게 했고 내가 인정받지 못함에 화가 났습니다. 그러느라고 내가 내 자신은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주님이 이 시간을 통해서 낮은 마음을 갖게 하게 하시는 그 수업 시간에 제대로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나를 깎아 낮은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원래 내 모습이 그런 것임을 인정하겠습니다. 제 몸에 문둥병과 같은 나병과 같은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씻어주셔서 당신의 손으로 깨끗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님이 높여주시도록 저는 낮은 자리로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주님이 높여주실 것을 기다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무례하게 보여지는 행동에 분내하거나 그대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자가 아니라 그 안에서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각자의 목소리로 주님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예수의 만져주심과 치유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억울하고 힘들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저의 모습을 인정하게 되고 저의 그 나병을 인정하게 되고 저의 그 부정한 것들을 인정하게 되므로